네, 중학교 수학 100점이라고 해서 고등학교 가서 1등급 보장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중학교 수학 100점이라고 해서 수능 1등급이 보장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미리 중학교 때부터 심화 문제 적응 훈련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신 대비할 때는 자기 학교 기출만 보지 말고 조금 더 어려운 학교 기출도 함께 풀어보세요. 이게 바로 심화 적응력을 키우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네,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그래도 수학을 잘하다가 중학교 2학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수학이 어렵다고 느끼는 학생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특히 함수는 미적분까지 연결되는 핵심 줄기입니다. 중1이 계산 중심이라면 중2부터는 그래프 중심 사고로 전환됩니다. 함수를 잘하려면 표, 식, 그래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전환 훈련이 필요합니다. 함수는 눈으로 이해하는 과목이다. 이 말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수학은 그림이다. 이 말이 생각나네요.
수학은 그림이다.